제가 요 앞에 영상에서 리스크, 영호씨의 리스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영호씨의 리스크 중에 가장 큰 부분은 품위 유지하는데 지출을 굉장히 크게 하는 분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BMW X6를 모는 것 같은데, 제가 BMW 디테일한 기종은 잘 모르지만 X6, X7 뭐 이런 것 같아요. X5 이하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 뒤에 그 램프가 다르거든요. 여자분들도 영호씨 차 한번 타보고 그 차 맨날 타고 싶을 것 같은데, 넓고 깨끗하고 쾌적하고, 그 아빠 차가 아니야. 그 누구지? 그 아저씨 그 팰리세이드 타잖아. <laughs> 아, 나 아저씨 차잖아. 근데 영호씨는 뭔가 영한 감성이 있고 X6를 타고 다녀. 새 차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차가 그냥 번쩍번쩍해. BMW X6 이런 거는 또 그냥 대충 관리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광택 한번 돌리고 유리막 한 번만 해도 돈 100만 원 그냥 깨지고, 새 차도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에요. 디테일링 세차 이런 거 맡기면 돈 10만 원 그냥 나간다니까? 차도 엄청 아껴가지고 세차를 열심히 하는 것 같더만. 차가 굉장히 깔끔하고 실내 보니까 진짜 먼지 한 톨 없어 보이던데? 영호씨 차에서는 이 세차 냄새가 모니터를 뚫고 나오더라고. 그리고 이분이 삼성전자를 다니잖아요? 근데 제 주변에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반도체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몇 분 있어서 이분들이 연봉이 얼마고 주머니 사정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대강은 알아요. 근데 삼성전자 다녀도 그렇게 큰 돈을 벌고 그러질 않아요. 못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삼성전자면 와, 돈 많이 벌 것 같고 뭐 이러잖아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 보통 연봉이 7천에서 8천, 뭐 많으면 1억 초반 정도 되더라고요. 연봉이 만약에 이거보다 더 올라가잖아? 그러면 회사에서 임원을 시켜버려. 그래가지고 상무직함을 달아줘 버리는 거예요. 왜냐? 돈을 많이 주면 회사 입장에서 손해가 크니까 이거 금방 잘라버려야 되거든. 근데 정규직은 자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임원을 달아줘서 정규직에서 계약직으로 바꿔요. 그렇게 해서 몇 년 굴리다가 계약 해지해버리고 이 사람 잘라버리고 연봉 낮은 애, 일 잘하는 애, 머리 팽팽 돌아가는 애 두세 명 더 뽑아버리겠지. 뭐 한 2억 줄 거 그 3명 뽑을 수 있잖아. 4명 뽑을 수 있잖아. 그래서 연봉 1억 2천만 원이라고 대강 이 영호씨 연봉을 계산했을 때 한 달에 1,000만 원이라고 쳤을 때 그 대략 세금 때문에 한 달에 뭐 600에서 650 뭐 요 정도 남겠죠? 그렇다고 계산을 했을 때 봉급쟁이가 차를 1억 원 넘는 걸 타고 다닌다는 거는 쉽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그죠? 제 주변에 닥터들도 이렇게 X6, X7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차를 굉장히 사랑하고 내가 저 차를 반드시 타고 다녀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BMW financial 할부 72개월을 풀로 끊고 이거 타고 다닐 가능성이 높다고. 아니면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다른 데 안 쓰고 저기다가 다 풀로 때려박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 품위 유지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거지. 이거 BMW 타보겠다고 품위 유지하려고 이 돈을 1억을 거기다 때려박는 게 그게 말이 돼? 그렇다고 하기엔 진짜 좀 무리한 거다. 그리고 촬영하려고 4박 5일 집을 비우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고가의 렉돌 고양이를 그냥 집구석에다가 두고 야, 니 혼자 알아서 밥 처먹어 하고서 이거 자동으로 배식해주는 그 사료 기계 같은 거 놓고 그러고 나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고양이 호텔에 맡겼겠지? 그럼 그 고양이 호텔비만 해도 돈이면 얼마야?
한두 푼이 아닐 거 아니에요. 저런 사람이 뭐 당근마켓에서 고양이 봐주실 분 구합니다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당근마켓에서 보면 개 고양이 귀여우니까 지가 공짜로 고양이 개 봐주겠다는 애새끼들이 엄청나게 많아. 그리고 고양이 봐주실 분 구해요 하면은 마우스가 부셔지도록 광크를 해. 저요 저요 제가 할게요. 제가 고양이 잘 볼 수 있습니다. 이지랄한다고. 그래가지고 줄 서가지고 그냥 면접을 보는데 수백 명이 줄을 서요. 이 서울역부터 마포대교까지 줄을 서 개 고양이 한 마리 봐주겠다고. 그거를 며칠 길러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보기에 그런 애들한테 맡겼을 리는 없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이분이 코인 투자나 뭐 엔젤 투자, 비트로 뭐 주식 영끌해가지고 에코프로 10만원짜리 100만원 갈 때까지 뭐 10배를 먹은 거 아니고서야 저 BMW 운행하고 렉돌 고양이 기르는 거는 쉽지가 않단 말이지. 보통 봉급쟁이들이 살 수 있는 맥시멈의 차가 뭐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 뭐 이런 거고, 로또 맞고 뭐 에코프로 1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먹으면은 뭐 2억짜리 포르쉐도 살 수 있겠지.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BMW 1억 넘는 차를 타기가 쉽지가 않다고요. 이미 그 정도 가격대를 한참 넘어서 이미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를 한참 넘은 가격대에 차를 타잖아요. 욜로일 가능성이 꽤 있다 이거예요. 이분이 만약에 알뜰하게 살고 돈 잘 모아서 집을 사고 뭐 내가 재산이 이만큼 있고 그랬다면은 벌써 광진구에 아파트 있는데 제가 지금 천안에 살고 있고 이제 동탄으로 이사 갈 겁니다. 제가 깡시골에 살고 있지만 집은 광진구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지. 그러면서 자기를 어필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어필은 안 했잖아. 이러면서 재산 어필을 했을 건데 재산 어필을 못 했다고요. 이 14기 상철씨 있잖아요. 이분이 정말 모범답안이지. 저 집이 성수동에 있고요. 제네시스 지금 GV80 아쿠아디 파르마 여기 방향제 봤죠? 저 이런 사람이에요. 나 능력 있어. 39에 광진구 성수동에 집이 있다고. 이 상철씨 같은 경우는 차도 딱 벤츠 E클래스 수준에서 딱 멈췄잖아요. 거기서 조금 더 해가지고. 그래서 인기가 많았던 거예요. 그리고 저 뭐야, 저 영호씨가 데이트 나갔을 때도 이 투뿔 소고기 소갈비집 뭐 이런 데 간 것 같은데 고기 때깔이 그냥 굽는 거 기름이 그냥 좔좔 흘러. 그래가지고 저 현숙 씨도 그거 뼈다구 그냥 쪽쪽 빨아먹고 그랬잖아. <laughs> 두바이유보다 기름이 그냥 좔좔 흐르는 소고기를 먹더만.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아, 이 사람이 품위 유지하는데 비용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자기 개발하고 자기를 사랑하는데 돈을 아끼질 않는구나. 엔겔 지수도 굉장히 높아 보인다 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이거 남자가 샀을 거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알뜰한 사람이, 아, 이거 짱구 굴렸겠지. 아, 중국집에 가면 내가 돈이 얼마나 나오지? 중국집에 가자 그럴까? <laughs> 이랬겠지. 근데 안 갔잖아. 좋은 데 갔잖아요. 돈 열심히 모은 사람이었다면 그런 데 안 가고 저 우리 옛날 모태솔로 광수가 갔던 것처럼, 야, 씨, 연봉이 그렇게 높고 그렇게 좋은 직업인데 무한리필 고깃집 가는 거 봐봐. 연기 그냥 다 뿌려가면서 그냥 무한리필 고깃집 가잖아. 그런데 가가지고 양념 돼지갈비 구우면서 데이트를 했겠지. 근데 영호씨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한다면 자기애가 높아 보이는 분이라서 자기 개발이라든지 그루밍 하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쓰고 품위 유지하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쓸 가능성이 높고 BMW X6까지 타는 걸 보니까 실제로 개털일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인다. 이 사람이 이 BMW X6랑 내 이 거칠애에만 돈을 다 쓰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은 없을 가능성이 꽤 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겉만 뻔지르한 속빈 강정일 수 있다 라는 게 리스크라면 리스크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